안녕하세요. 아, 제가 지난번에 그 절대로 늘어나지 않는 가방끈이라는 동영상을 하나 찍어서 올렸는데 어, 정말 가방끈에 대한 고민이 너무 많으신가 봐요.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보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영상 너무 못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엄지손가락도 올려주시고 구독도 해주셔서 아, 이거 좀 천천히 좀 자세하게 한번 더 올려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어, 영상을 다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간단하게 어, 준비했으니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자, 가방끈 그 뜰 때 이렇게 두 가닥의 실이 필요합니다. 어, 첫 번째 실은 음, 가방끈을 뜨는 실이고, 두 번째 실은 그 가방끈을 지탱해주는 와이어 역할을 하는 그런 실입니다. 그래서 두 개가 같은 색으로 떠야 어, 두 개가 표시나지 않아서 어, 좋습니다. 자, 저는 음, 끈 길이만큼 뜰 수는 없고 지금 한 열 코 정도로 어, 간단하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먼저 그 사슬 열 개를 음, 뜨겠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사슬 열 개 뜨시고요. 자, 그 한 가닥은 이제 올라가는 음, 거겠죠. 자, 이렇게 사슬코 다 떴, 떴으면요. 여러분들 이렇게 길이에 맞춰서 이 가방끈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길이를 먼저 정확하게 재고 그 다음에 해야 됩니다. 우리가 세로로 뜨는 것 같은 경우는 뜨면서 길이를 보잖아요. 얘는 길이를 정해놓고 뜨셔야 된다는 거, 그게 한 가지 단점입니다. 자, 이거는 자, 그 이제 심을, 여기 있는 와이어라고 부르는 그런 심을 대신하는 그런 실이죠. 자, 이거를 이제 놓고 이렇게 놓고 이제 같이 뜨는 실, 이거는 이제 심이라고 말씀드렸고요. 자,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놓고 첫 단을 이렇게 이렇게 뜹니다. 첫 단을 이렇게. 자, 두 개가 혹시라도 구분이 좀 안 되다 보면 좀 헷갈릴 수 있는데 같은 실이니까 별 상관이 없더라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, 자, 이렇게 밑으로 보셨죠? 하나가 이렇게 지탱이 되고 하나는 뜨개를 뜬다는 거죠. 자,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래서 이 실의 한 가닥이 아래에 지금 어, 속으로 넣어지고 있죠. 이걸 가끔씩 당겨주면서 이렇게. 자, 보이시나요? 좀 잘 보이시나요? 이거 밑에 지탱해주고 위에 거는 실을 뜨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뜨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뜨고 이렇게 이렇게 자, 이렇게 뜨고 그 다음에 음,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까지 왔죠. 자, 마지막 코까지 이렇게 오면 이거를 살짝 이렇게 음, 와이어 실을 당겨주면 여기가 더 짱짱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. 자, 첫 단 떴는데요. 음, 제가 있는 힘을 다해도 예, 제가 어, 엄청 몸무게 많이 나가요. 근데도 안 늘어납니다. 네, 안 늘어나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 뜹니다. 두 번째 단은 이렇게 사슬 하나를 올리시고 돌립니다. 이제 돌리고 그 와이어 실을 이렇게 밑에 놓고 다시 첫 단, 첫 코부터 이렇게 떠야 되는 거예요. 첫 코부터 이렇게 뜹니다. 네, 이렇게 두 번째 코 이렇게 뜨시고, 자, 세 번째 코 이렇게 뜨시고, 네, 이렇게 해서 가끔씩 한 번씩 이제 당겨 달라라고 말씀드렸어요. 너무 세게 당기지 마시고 네, 당겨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자, 보시면 지금 두 번째 단 가고 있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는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 이 실 한 가닥 지금 그 아래 와이어가 지탱을 해주고 있잖아요. 이렇게. 그래서 네, 늘어나지 않습니다. 네. 네. 여러분들 늘어나지 않는, 절대로 늘어나지 않는 가방끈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.